안녕하세요. 하윤요가입니다. 하체 균형의 힘을 키울 수 있는 수련을 시작해 볼게요. 매트 위에서 반듯하게 서서요. 양손 가슴 앞에 합장. 여러분의 숨을 느껴주시고요. 자, 눈을 뜨셔서 양손 허리, 오른 무릎을 굽히고 오른손으로 발목을 잡아 뒤꿈치를 회음부로 오고 발바닥은 허벅지 옆으로 밀착하셔서 하체 균형을 잡을게요. 나무 자세예요. 브룩샤 아사나입니다. 오른발은 허벅지를 밀고 오른 무릎을 계속 바깥쪽으로 열어줍니다. 자, 이제 마시며 양손 머리 위로 쭉 끌어올릴게요. 왼쪽 다섯 개 발가락의 힘을 잘 써봅니다. 엉덩이를 강하게 조이고요. 마시는 숨 가슴을 활짝 펼쳐놓으세요. 팔은 귀 옆으로 밀착되게 손을 천장으로 끌어올리고요. 자, 이제 내쉬며 가슴 앞으로 양손 허리, 오른발 풀어서 내려놓습니다. 타다사나. 반대쪽 흘러갈게요. 왼무릎 굽혀 왼발 허벅지 옆으로요. 자꾸 흔들린다면 이곳에서 머무세요. 괜찮다면 가슴 앞에 합장. 집중이 필요해요. 집중해 보세요. 마시며 오른팔, 왼팔 같이 뻗어내세요. 자, 호흡하고요. 오른쪽 다섯 개 발가락 힘 잘 써보세요. 흔들리지만 중심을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자, 내쉬며 양손 가슴 앞으로, 양손 허리, 왼손으로 발목을 잡고 다리 풀게요. 타다사나. 자, 다시 양손 허리 하고요. 양무릎을 굽혀볼게요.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골반을 살짝 말아주세요. 약간 대변을 참는다는 느낌입니다. 양손 머리 위로 우카타아사나, 의자 자세입니다. 하체에 힘이 많이 필요하고요. 시선은 엄지손가락 끝을 보세요. 자, 조금만 더요. 자, 이제 마시고 내쉬며 상체 앞으로 숙여줍니다. 우타나 아사나. 복부하고 허벅지 만나게요. 자, 마시며 가슴 턱을 앞쪽으로 밀어낼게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누르세요. 자, 내쉬며 다시 한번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 아사나. 복부하고 허벅지 만나야 해요.
자, 가슴 턱 앞쪽으로 한 번 더 밀고 양손 앞으로 지지할게요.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 아도무카 스바아사나. 다리 간격은 골반 넓이에요. 시선은 계속 배꼽 바라보고요. 누가 나의 엉덩이를 천장으로 쭉 잡아 올린다 라는 느낌을 써봐요. 자, 이제 왼쪽 뒤꿈치를 몸통 안으로 돌려 마시는 숨 오른발을 양손 사이 앞으로 올게요. 앞무릎은 구십 도예요. 자, 손가락 끝을 세워 바닥 멀리 바라보고요. 하체의 힘이에요. 반동 없이 마시며 양손 머리 위로 합장합니다. 앞무릎 구십 도, 뒤에 있는 왼 뒤꿈치를 계속 바닥으로 눌러보세요. 비라바드라사나 전사자세 원입니다. 자, 가슴 활짝 펼쳐내봐요. 허리가 다치지 않게 왼 뒤꿈치 바닥 눌러 왼 골반을 천장으로 밀어내려고 해보고요. 자, 이제 내쉬며 양손 바닥 찍고 오른발 뒤로 보내 다시 한번 경상 포즈. 숨 마시고 깊게 내쉬고요. 열 개의 발가락 힘을 잘 사용해봐요. 이제 반대쪽 오른발 사십오 도 마시며 왼발 양손 사이 앞으로 사뿐. 앞무릎 구십 도가 되게 굽히고 손끝 세워 바닥 멀리 바라보고 체중을 뒷다리로 한 번 더 보내 골반의 중심을 잡고 마시며 호흡이랑 같이 흘러가 양손 천장으로 끌어올립니다. 오른 골반은 앞으로 밀어내고 왼 허벅지를 나의 몸통으로 잡아당겨 양쪽 골반의 위치가 같을 수 있도록 힘을 사용해 보고요. 허리를 꺾어낸다 라는 느낌보다는 상체를 들어올린다는 느낌을 써봐요. 자, 이제 내쉬며 손 받아 왼발 뒤로 보냅니다. 시선 배꼽 바라보고요. 발가락 힘을 잘 사용해봐요. 자, 마시며 머리 들어 손 사이 멀리 보면서 한 발 한 발 손목 뒤로 발을 가지고 오고요. 가슴을 밀어 머리를 바닥 멀리 밀어내려고 해봐요. 하체 중심 잡고 양손 깍지 내쉬며 머리 숙여 배꼽 바라봅니다. 깊은 숨 마시고 내쉬고요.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굽혀서 상체 숙여주세요. 자, 여유가 있을 때마다 무릎을 천천히 펴고요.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하세요. 자, 깍지 낀 손 손목 회전, 어깨 주변 느낌이요. 호흡.
자, 양손 깍지하며 마시며 몸통 일으킬게요. 하체 중심 잡고요. 양손 옆으로 타다사나. 자, 오른팔 머리 위로 만세, 내쉬며 상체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골반이 뒤틀리지 않게 중심 잡고 돌아올게요. 반대쪽 마시고 내쉬며 상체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왼 뒤꿈치를 바닥으로 계속 눌러보세요. 자, 마시고 돌아와 내쉬며 두 다리 모을게요. 자, 이제 몸을 오른쪽으로 틀게요. 다리 간격 어깨 넓이 두 배, 양손 등 뒤에서 깍지. 프라사리타 파도타아사나 연결할게요. 가슴 턱을 천장으로 강하게 밀어내고 내쉬며 한 번의 숨으로 상체 깊게 숙여 턱을 당겨 배꼽 바라봅니다. 마시고 깊게 내쉬면서요. 자, 깍지 낀 손 이제 손목 회전합니다. 시선 배꼽 보고요. 자, 많이 숙인다라는 느낌보다는 여러분들의 하체의 힘을 균등하게 쓰려고 해봐요. 자, 이제 손 습관의 반대 깍지, 손목 회전할게요. 손등이 등판을 바라보게요. 다시 양손 깍지 마시며 상체 일으킵니다. 양손 골반 감싸고요. 코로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발 간격 그대로 유지하고 상체 앞으로 구십 도 숙여서요. 오른손을 코끝에서 수직이 되게 손을 앞쪽으로 지지하고 왼손은 꼬리뼈, 척추를 앞쪽으로 밀어내려고 해봐요. 자, 이제 마시며 왼 가슴을 열어낼게요. 골반이 뒤틀리지 않게 발가락 힘쓰면서 골반 중심 잡고요. 마시며 왼손 천장으로 쭉 끌어올릴게요. 오른손하고 왼손 수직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마시고 내쉬며 어깨 주변 느끼고요. 자, 반대손으로 돌아올게요. 왼손 허리 받치시고 시선 오른손. 자, 이제 손 체인지 할게요. 오른손 바닥, 왼손 허리 받치시고 마시며 오른 가슴 어깨 열어서 시선 어깨 바라보고 오른손 천장으로 쭉 뻗어내며 호흡합니다. 골반이 너무 많이 비틀리지 않게요. 가슴을 열어내며 복부하고 가슴이 비틀릴 수 있도록 해봐요. 자, 반대손으로 돌아올게요. 오른손 받치고 허리.
시선 왼손 등 보고 왼손 바닥. 이제 한 손 한 손 발선상 안으로 넣으셔서 가슴턱 앞으로 한 번 더 밀어냈다가 내쉬며 상체 숙여 배꼽 바라봅니다. 프라사리타 파도타아사나. 깊은 숨을 쉬어보고요. 팔꿈치 벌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마시며 가슴턱 앞으로 한 번 더 밀어내 중심 잡고 양손 허리 상체 일으킵니다. 자, 이제 두 다리를 오른쪽으로 틀어보세요. 오른발이 앞입니다. 골반 앞으로 나란히 내쉬며 상체 앞으로 숙이고 양손 바닥 짚어 가슴턱 앞으로 밀어내 척추 늘렸다가 내쉬며 팔꿈치 굽혀 상체 앞으로 숙여봅니다. 복부하고 허벅지를 만날 수 있도록 해봐요. 이제 마시는 숨 상체 밀어 바닥 멀리 바라보고요. 왼손으로 오른 발등을 꾹 눌러줍니다. 하체 중심 잡고 오른손은 꼬리뼈를 받칠게요. 또는 꼬리뼈 위에 요추. 오른 가슴 어깨 활짝 열어내고 시선은 오른 어깨 바라봅니다. 골반이 너무 뒤틀리지 않도록 체중을 왼 뒤꿈치로 보내봐요. 이제 마시며 오른손 천장, 시선 오른 손끝을 바라봅니다. 중심 잡고요. 자, 반대손으로 돌아올게요. 오른손 허리 받치고 왼손 바라보고 마시며 상체 일으켜 양손 골반 잡고 호흡하고요. 오른발 당겨서 이제 반대로 턴, 뒤를 돌아서요. 똑같이 골반 앞으로 나란히 중립. 숨을 내쉬며 상체 앞으로 숙여서 구십 도까지만 숙이세요. 자, 양손 발 옆으로 바닥 찍고 팔꿈치 피며 가슴 한 번 더 밀어냈다가 내쉬며 팔꿈치 굽혀 복부, 허벅지, 가슴, 무릎, 이마, 정강이 터치할 수 있도록 상체 숙입니다. 체중을 오른 뒤꿈치로 보낸다라는 느낌도 써보세요. 엉덩이도 계속 조여주시고요. 골반이 뒤틀리지 않게 여러분들이 자각을 하며 골반 중립을 잡아보세요. 자, 이제 머리 들어서 바닥 멀리 가슴 밀어내고 척추 반듯하게 핍니다. 이제 오른손으로 왼쪽 발등을 눌러주시고 왼손 요추 받쳐서 척추 앞쪽으로 한번 밀어냈다가 마시며 왼가슴 어깨 열어 시선 왼쪽 어깨 바라보고요.
마시는 숨 왼손 천장, 시선 왼쪽 엄지손가락 끝을 바라봅니다. 호흡을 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왼손 허리 받치시고 오른손 바라보고 마시며 상체 일으킬게요. 양손 골반. 자, 몸을 앞쪽으로 틀어 다리 두 다리 지그재그로 모으셔서요. 상체 앞으로 숙여줄게요. 우타나사나 정굴합니다. 자, 머리 들어서 바닥 멀리 보고 무릎을 굽혀 자리에 앉을게요. 종아리 바깥쪽으로 보내 엉덩이 바닥에 내려놓고요. 비라아사나. 양손 무릎 위에 갸냐무드라를 취하고요. 힘들다면 무릎을 벌리세요. 또는 엉덩이 아래에 블럭이나 담요를 받쳐서 머물러 봅니다. 내쉬며 양손 가슴 앞에 합장, 양손 깍지하셔서 손바닥 천장으로 쭉 끌어올립니다. 손바닥은 평평하게요. 마실 때마다 팔꿈치를 강하게 펴고 가슴을 밀어내 팔을 귀 뒤로 넘겨보세요. 턱은 몸통으로 당겨보세요. 허리보다는 가슴을 써줍니다. 내쉬는 숨 이제 팔꿈치를 굽혀볼게요. 손바닥 천장, 팔꿈치를 귀 뒤로 넘겨보고요. 자, 이제 손바닥 뒤통수 받쳐주시고 양손 풀어 손톱 방향 엉덩이 뒤로 한 뼘 뒤, 팔꿈치 피면서 가슴을 열어내고 마시고 내쉬며 머리를 부드럽게 뒤로 넘깁니다. 목과 어깨 주변 느껴보고요. 숨 계속해서 쉬어주세요. 가슴하고 어깨가 풀릴 거예요. 한 번 더 마시고 깊게 내쉬고요. 자, 이제 엉덩이 한번 띄워볼게요. 번쩍. 내쉴 때마다 숨을 골반으로 보내 엉덩이를 조이면서 골반을 한 번 더 천장으로 쭉 밀어봐요. 하체에 경직돼 있는 부분이 풀릴 거예요. 하지만 힘보다는 숨의 흐름을 사용합니다. 마실 때 가슴, 내쉴 때 복부를 거쳐 골반으로요. 여유가 있다면 발등으로 바닥을 눌러보세요.
자, 내쉬며 엉덩이 바닥, 마시고 턱 당기고 중앙 돌아와 양손 띄워 양손 무릎 옆에 바닥을 짚고 상체 앞으로 숙여줍니다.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고요. 호흡 마실 때 등판 넓게, 내쉴 때는 엉덩이를 무겁게 바닥으로요. 이제 마시는 숨 상체 천천히 일으켜주시고 양손 바닥 짚어 엉덩이 띄워줍니다. 왼발 오른발 서로 교차할게요. 오른발이 위에요. 다리 X자가 될 수 있도록 교차하셔서 엉덩이 뒤틀리지 않게 중심을 잡아봅니다. 항문을 꽉 조여보세요. 자, 불편한 자극이 올 거예요. 머물러 봅니다. 괜찮다면 한 손 한 손 무릎을 짚고 고양이 자세처럼 꼬리뼈에서부터 척추까지 둥글게 말아 시선 배꼽을 바라보려고 해보세요. 힘들면 손바닥을 짚어주세요. 하체의 경직이 풀릴 거예요. 잠시 머물게요. 자, 이제 양손 바닥 짚고 다리 반대로 교차해 봅니다. 똑같아요. 엉덩이 조여, 중심 잡고 등을 둥글게 말며 손 무릎을 짚어주시고 손으로는 팔꿈치 펴면서 밀어내는 느낌을 써봐요. 내쉬는 숨에는 등을 둥글게 말아보고요. 자, 바닥을 짚고 다리 오른발 위로 종아리까지 X자, 엉덩이 뒤로 빼고 양손 등 무릎 수카아사나. 이제 다리를 앞쪽으로 쭉 펼치셔서 다리 간격 어깨 넓이, 양손으로 뒤꿈치를 감싸고 척추를 앞쪽으로 밀어내 내쉬는 숨 팔꿈치에 굽혀 상체를 앞으로 숙여봅니다. 이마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해봐요. 닿지 않으셔도 괜찮으니 상체를 앞으로 밀어낸다 라는 느낌을 써봅니다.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허벅지 힘주고요. 자, 마시며 올라와 이제 두 다리를 모아 내쉬며 상체 숙일게요. 파스치모타나아사나. 복부하고 허벅지를 만나게 해주세요. 만났을 때 몸에 어떠한 느낌이 오는지 여러분 스스로 자각해 봅니다. 자, 이제 등을 대고 편안하게 누워볼게요. 두 다리를 모아 반듯하게 정렬한 다음 오른 무릎을 굽혀 가슴 쪽으로 끌어안습니다.
양손 옆으로 평행이 되도록 하고요. 손등 바닥 마시며 오른발 들어 올리고 내쉬며 오른발 왼쪽으로 넘길게요. 시선은 오른손 바라봅니다. 가능하면 손으로 오른발을 잡아보세요. 자, 호흡을 마실 때는 등판을 넓게 펼치고 내쉴 때는 배꼽을 등 뒤로 보내 떠있는 나의 허리 뒤쪽 등판을 바닥에 누른다 라는 느낌을 써보세요. 하지만 목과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숨의 흐름을 사용해 봅니다. 마시고 내쉬면 됩니다. 자, 머리 돌아오고 다리 들어 올려 다리 낮춰서 두 다리 골반 중립 잡고 왼무릎 굽혀 가슴 쪽으로 끌어안습니다. 양손 옆으로 왼발 들어 올리고 내쉬며 왼발 오른쪽으로 보내. 시선은 왼손 바라보고 호흡을 하며 잡아당겨지는 부분 느껴보고 여유가 있다면 왼쪽 날개뼈를 계속 바닥으로 낮추려고 해보세요. 자, 천천히 머리 돌아오고 마시며 다리 들어 올려 내쉬며 다리 낮추고요. 이제 양무릎을 굽혀 가슴 쪽으로 끌어안습니다. 가능하면 무릎이 가슴이 닿게요. 자, 이제 양손 종아리를 감싸고요. 무릎을 쭉 펴려고 해봐요. 꼬리뼈를 바닥으로 낮추려고 해봐요. 자, 이제 꼬리뼈가 떠도 괜찮으니 다리를 몸통 쪽으로 당기려고 해보세요. 힘들다면 종아리를 감싸고 괜찮다면 발목을 감싸면서 더 당겨봅니다. 엄지발가락을 당기고 뒤꿈치 미는 힘을 써봐요. 자, 이제 양손 가능하면 뒤꿈치에서 깍지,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열어내면서 내쉬는 숨에 다리를 몸통으로 더 당겨보세요. 무릎을 쫙 펴셔야 해요. 가능한 만큼만 기다려보세요. 자, 허리 뒤쪽 등판을 느껴보세요. 내쉴 때마다 배꼽을 등 뒤로 보내보고요. 자, 이제 다리를 풀어 무릎 굽혀 가슴 쪽으로 끌어안고 마시는 숨에 이마가 무릎에 닿도록 해줍니다. 자, 한번 숨을 마셨다가 내쉬며 손과 다리를 펼쳐 편안하게 사바아사나 이완할게요. 가슴을 활짝 펼쳐내고요. 내쉴 때는 긴장감을 풀어내보세요.
의식을 천천히 깨우셔서요. 발가락과 손가락 움직여줍니다. 귀가 바닥에 닿도록 머리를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이제 두 다리를 모아 머리 위에서 깍지, 기지개 한번 쭉 펴줄게요. 숨을 내쉬며 무릎을 굽혀 가슴 쪽으로 끌어안아줍니다. 이제 몸을 오른쪽으로 쿵 떨어지시고요. 바닥을 짚고 몸통 일으켜 매트에서 편안하게 앉도록 합니다. 양손 무릎 위에 갸녀 무드라를 취해주시고요. 코로 숨을 마시며 척추를 반듯하게 세워봅니다. 내쉬는 숨에는 여러분의 숨의 흐름을 관찰해보고 몸의 느낌 또한 자각해봅니다. 마시는 숨과 내쉬는 숨, 숨의 흐름에 편안함을 느껴보시고요. 그 숨의 편안한 흐름으로 여러분의 몸, 마음 평온하기를 바라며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몸과 마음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샨티, 샨티, 샨티.